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의 행복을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마라. 금은보화 금고 열쇠 작가 문수빈 작가입니다. 블로그 15번 인생 디벨로퍼 도전작가 문수빈 작가입니다. 네이버 카페 문수빈 행복연구소 대표 문수빈 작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남은행 15년을 어떻게 다니게 되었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들려드리려고 유튜브를 켰습니다. 저는 마산여상 야간고등학교를 다녔는데 3년 동안 진해조선소 급사 생활을 하면서 고등학교를 다녔거든요. 고등학교 3년 동안 급사 생활을 하면서 학교도 다니고 또 회사도 다니면서 진해조선소에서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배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반에서 18등을 하던 아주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순박한 소녀였거든요. 근데 고등학생이 되다 보니까 고등학교를 갈 때쯤 돼가지고 고등학교 입시시험에 대해서 긴장감이 너무 심해가지고 귀에서 계속 윙윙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너무 긴장하면 막 윙윙거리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수업을 마치고 나면 진해 서여자중학교 돌담에 앉아가지고 이 소리를 없애려고 하면서 심호흡을 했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중학교 3학년 때가 돼가지고 갑자기 국사시험을 만점을 받게 된 거예요. 맨날 반에서 18등하고 영어 시간과 수학 시간만 되면 앞좌석에 앉아있는 친구의 머리나 몸에 내 몸을 숨기기 위해서 선생님들한테 지목을 받지 않기 위해서 막 숨어버리던 그런 정말 너무나 보잘것없는, 내세울 것 없는, 한 번도 자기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지 않은 그런 사람으로 살다가 갑자기 국사시험을 만점을 받는 바람에 제가 생각한 것이, 아, 나도 인생에 뭔가 기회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입학할 즈음에 대해서 오빠가 사업 실패를 해가지고 엄마가 마산여상 야간고등학교를 가는 게 낫겠다고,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렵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 대답은 아주 담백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그래도 긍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엄마를 원망하거나 저희 삼남 오녀 정말 가난한 이 현실을 원망하거나 그렇게는 살지를 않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낙천적인 성격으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3년 동안 진해조선소 급사 생활을 하면서 고등학교 우리 친구들 지연영, 신순정, 노연아, 김영미, 김미영을 만나서 3년 동안 경쟁하면서 고등학교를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반장으로 그리고 전교 7등으로 그렇게 진해조선소에서 공부하면서 3년 동안 열심히 산 결과로 경남은행에 들어가서 15년 동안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경남은행에 들어가야 되겠다고 다짐한 것은 저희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려웠고, 그래서 제가 일요일마다 진해조선소에 출근을 안 할 때는 진해도서관에 가가지고 공부를 했었거든요. 새벽 6시에 제일 먼저 문을 열고 들어갔고, 그리고 11시에 제일 마지막 진해도서관 문을 닫고 나오면서 중간에 공부를 했는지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고 아주 뿌듯한 마음으로 문을 닫고 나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제가 점심때가 되면 진해 탑산 밑 성당이 있었는데 그 성당에 가서 제가 기도를 했어요. 마리아님, 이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은행원이 되게 해주세요라고 3년 동안 기도를 했었는데 그 기도가 하늘에 닿았는지 경남은행에 당당하게 입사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2탄에서 만나요. 안녕.